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3월 29일 모란장입니다. 다음 장날은 언제일까요? 그럼 4월 4일이 모란장이죠. 지금 보시는 우리 기본 포트가 전원식에서 구매해서 나가고 있는 것은 모란 청아농원입니다. 기본 포트고요. 보시는 것은 오팔리나고요. 자, 바이솔도 많이 찾으시죠? 요 아이 이름은 요술꽃이고요. 요술꽃. 이름이 뭘까요? 갑자기 저도 지금 바이솔 종류들이 있고요. 송엽국입니다. 이제 기억이 났습니다. 보시면은 송엽국은 색깔이 빨갛게 해서 피고요. 요술꽃은 노랗게 해서 핍니다. 그래서 한 포트 한 포트에서 심어 놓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죠. 진주 레크레이션이고요. 진주 레크레이션. 이 아이도 바이솔인데 되게 예쁘죠. 바이솔 종류들이 요즘 많이 찾으시니까 바이솔 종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월동 가능하죠. 그렇죠? 이렇게 예쁜 자구들이 달려있는 것은 바이솔이고요. 아우, 로라가 바이솔 사이에 낀 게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로라고요. 이 아이는 보리또자죠. 보리또자 묵으면 아이 보리또자고요. 자, 집시입니다. 집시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포즈 같아요. 집시. 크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는 미나고요. 빨간색의 미나고요. 미나, 이름은 미나고요. 그리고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도테랑. 얼굴 한번 보시고 도테랑이고요. 이 아이는 얼굴이 완전히 뭉개졌어요. 그렇죠? 얘는 파비올라네요. 파비올라. 창입니다. 파비올라 창이고요. 자, 온솔로우 갑니다. 온솔로우. 온솔로우고요. 온솔로우. 레티지아 잼. 레티지아 잼이고요. 자, 올펫입니다. 올펫. 물이 핑크색으로 물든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올펫. 핑크색으로 물들면 진짜 예쁜 올펫이고요. 아, 이렇게 덴드라 잼이 이제 빨갛게 해서 물이 듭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씨 차이가 많이 나죠. 덴드라 잼이고요. 자, 이름표 갑니다. 덴드라 잼이고요.
오로라가 진짜 예쁩니다. 자, 오로라고요. 오로라. 오로라가 진짜, 이 아이는 청옥이죠. 홍옥입니다. 홍옥. 홍옥 빨갛게 해서 물들죠. 홍옥에, 금이 오로라입니다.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크리스마스 창이고요. 크리스마스 창. 이름 보이시죠? 크리스마스. 자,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아이는 아이스 에이지고요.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고요.
어머니 그거.
어우, 진짜 밥그림이 나왔습니다. 저도 밥그림 얼른 몇 개 찜 해놔야 될 것 같은데요. 밥그림이죠. 밥그림은 여기 보면, 얼굴 자체가 이렇게, 얘는 철화도 나왔네요. 저도 이 아이 찜 해놓고 가겠습니다. 큐빅 프로스트고요. 큐빅 프로스트. 이름은 큐빅 프로스트고요.
나가세요.
큐빅 프로스트.
나갑니다.
아메치스고요.
사랑이 아닌데?
모노케로티스고요. 모노케로티스. 모노케로티스. 라인 진짜 예쁘게 나오네요. 자, 석양갈매기입니다. 석양갈매기. 석양갈매기라고 그러고 오비크롬이라도 그러고요. 1월금 까라솔이고요. 1월금 까라솔. 화제고요. 연봉입니다.
마크리아님 제일창에.
예.
핑크 핑크.
염자고요. 염자고, 얘는 오리온이죠.
핑크가 많아.
오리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오리온. 라울이고요. 라울. 라울 꽃대 이렇게 뽑아주세요. 라울이고요. 핑크 딥스. 이 아이는 핑크 딥스죠. 핑크 딥스입니다. 핑크 딥스. 프린티가 아니고 핑크 딥스. 얘는 파랑새고요. 파랑새. 아악무고요. 아악무. 얘가 전동이죠. 전동. 얘가 오비프롬이, 얘는 야구생이 검입니다. 야구생이 검이고요. 깊이 묵으면 이렇게 되죠. 깊이고요.
키키입니다.
얼굴 되게 예쁘다.
그리고 천탑이고요. 천탑.
바구니를 바꿔야 돼.
제가 뒤쪽으로 뚝뚝뚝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마드리드금. 진짜 예쁘죠? 얘는 얼굴 꼬집기 좀 해주세요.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 어우, 키우면 키울수록 매력 있는 것은 마드리드금이고요. 자, 파랑새. 요즘 파랑새 구하기 힘듭니다. 오, 자연군생이 파랑새 같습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이 꽃을 키운 것 같아요. 얘는 베이비 핑거고요. 옵투샤, 멘도사. 이름이 저 안쪽으로 멘도사입니다. 야, 이거 진짜 이 달금이 진짜 예쁘죠. 멘도사고요. 운동자 금입니다. 운동자 금. 살구 미인금. 이 아이는 데비죠. 데비, 핑크루비. 살구 미인금이 되게 많이 나왔네요. 얘는 파비올라죠. 파비올라. 얘도 창입니다. 진짜 자구도 잘 달고 되게 예뻐요. 여기 오늘 또 뉴엔의 진주가 하나 나와 있네요. 얘가 뉴엔의 진주일까요? 라일락일까요? 라일락이네요. 진짜 예쁘게 나왔네요. 방울복랑 나왔고요. 로우 나왔습니다. 로우. 지금 아래 동네에 있어. 이름은 로우고요. 햇빛에. 자, 로우입니다. 로우. 로우고요. 이 아이가 오렌지 몰로일까요? 이 아이가 오렌지 몰로일까요? 오렌지 몰로인 것 같아요. 그쵸? 오렌지 몰로 같고요. 지금 보시면 아래 동에 보시면 메비나도 나와 있습니다. 메비나. 이름은 메비나고요. 메비나. 올리비아. 올리비아 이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올리비아 갑니다. 이름은 올리비아고요. 저 밑에 수연이랑 오늘도 여전히 복잡합니다. 자, 수연 갑니다. 수연. 수연 크지 않습니다. 보세요. 수연이고요.
아니에요.
이름은 수연. 얘는 신동이고요.
여기 보면 이제 신도 있고요. 신도 먹은 뷰티는 꼭 키워봐야 되죠. 이 아이도 이 꽃이 너무 예쁘죠.
너 저기요, 너울이에요, 너울.
요즘 한참
응, 나울은 따로 있어.
우각이고요. 아미산, 눈꽃 선인장, 여기가 우각철화랍니다. 우각철화고요.
이거는 아침부터.
자, 프린티
러블리 로즈 없어요? 응. 없어요.
이틀째 화제고요.
이거는 뭐예요?
자, 빨갛게 물드는 몰라코고요. 몰라코도 아주 예쁘죠. 자, 조안 다이엘, 조안 다이엘이고요. 여기는 어디냐면은 모란 청아농원이고요. 모란 청아농원. 자, 한엽송로 나왔고요. 한엽송로고요. 얘는 정난입니다. 정난. 이게 잘못 오셨어요. 정이 아니고 적입니다. 적. 적할 때 적자고요.
이건 뭐예요?
그리고 이제
알려주세요.
지금 블루 엘프고요. 블루 엘프. 그리스도자가 묵은 아이들이 많이 나왔네요. 자, 손가락 선인장이죠. 지금 보시는 것은 기본 포트에 빨간 색깔의 1,000원씩에서 나가는 거고요. 자, 그러면 500원에 우리 코너도 나가겠습니다. 자, 500원의 코너는 온솔로우고요. 온솔로우, 청송미인 서 위켄드라고 그러죠. 자, 로우고요. 로우, 누다,
예, 저기 갖다 놔.
2000.
여기 안에.
지금 코너는 500원의 코너입니다. 500원 코너면 작은 포트겠죠. 요 포트입니다. 요 포트. 지금 모란장에 500원 1000원 코너 택배해달라고 하시는 분 좀 참아주세요. 참아주세요.
사장님, 얘는 어떻게
지금 보시는 것은 올리비아고요.
이제 물들면
올리비아.
이렇게 이게 묻은 게 끝이야? 예, 여기 같은 거예요.
이 아이는 지설송이고요. 얘가 피어린스고요. 피어린스. 자, 칼라 염자. 얘가 청성미인인가요? 하여튼 미인 종류 같아요. 미인 종류고요. 이 아이가 핑크 딥스 아이 같죠? 핑크 딥스 아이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품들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오늘도 보시면 7시 한 40분, 7시 한 10분 요 정도 됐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조금 고가의 아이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깔아서 1월금 대품들 5,000원이랍니다.
이건 이름이 뭐래요?
얘네들은 물을 팍팍팍 주면서 키우시면 훨씬 더 좋고요.
이건 뭐예요? 눈꽃.
얘는 칼라 염자랑 미니 염자도 대품 사이즈 5,000원 밖에 안 합니다.
눈꽃 선인장.
자, 멘도사. 멘도사 5,000원이면 진짜 괜찮네요. 그렇죠. 멘도사 5,000원에 나가고요. 그러면 제가 펜데스도 아마 5,000원인 것 같아요. 풍성합니다. 그렇죠? 자, 창들 들어갈게요. 젤리 카시오피아가 8,000원. 사이즈 크고 좋죠. 제가 늘상 오면은 이 아이들 찜하고 싶은 아이들이고요. 자, 누브라. 누브라는 어우, 금액이 너무 착하죠? 그리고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는 금액이 7,000원이랍니다. 원종 에보니 실생입니다. 어우, 세상에 원종 에보니 너무 예뻐요.
저요 여기다.
원종 에보니고요.
사장님 저 계산해 주세요.
흑장미고요. 흑장미, 누브라. 누브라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누브라 대품 사이즈가 얼마냐? 8,000원이고요. 얘는 원숭이, 꼬리 원숭이 그 철화 같아요.
예, 잠깐만.
그리고 얘는 기니 특성이죠. 그리고 꽃대들이 한참 예쁘게 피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젤리 카시오피아 대품 사이즈들. 오, 멋있습니다.
쟁반 여기 나왔네요.
여기다 잡아.
로우 철화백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 홍공작이라든지 이런 아이들 대품 사이즈 많이 있으니까 아직 시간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 펼치지는 못했습니다. 중간중간에 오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1,000원짜리 두 개예요.
또 한 수금 빠지고 나면 또 펼쳐집니다.
6,000원.
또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있어요. 누구 거예요, 걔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다음 장날은 4월 4일이고요.
내 거 밖에 여기 9개는 하나 부족한 거.
이게 6.
네. 목기란이 지난.